지난 시간 암송 복습입니다. 한번 읽은 후에 암송해 보겠습니다. 사랑하는 자들아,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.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말씀. 사랑하는 자들아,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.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말씀. 아멘. 십이 절입니다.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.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말씀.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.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주님 안에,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을 기억하며 사랑의 삶을 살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